10번입니다. 어느 중학교 1학년 1반과 2반의 학생 수는 각각 40명, 45명이고요. 중간고사 수학 성적이 80점 이상인 학생 수가 서로 같다고 합니다. 1반과 2반의 수학 성적이 80점 이상인 학생의 상대 도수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하네요. 자, 먼저 상대 도수를 어떻게 나타내는지부터 적어놓고 시작할게요. 상대 도수는 전체 분의 도수의 요렇게 계급의 도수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이때 자, A반은요 40명 중에 이렇게 얘기를 할 거고요. B반은 45명 중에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성적이 80점 이상인 학생 수가 서로 같다고 했기 때문에 A명으로 두면 이렇게 상대 도수를 나타내실 수 있겠죠. 따라서 이 상대 도수의 비로 나타내시면 40분의 A 대 45분의 A, 이걸 간단하게 나타내시면 9대 8이라는 비가 나와서 정답은 9대 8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